다 함께 우리 신앙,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우리 부르시고 어, 말씀을 봅니다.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거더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말씀을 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로 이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로 이십 절이에요. 너희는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한 사람이라도 업신여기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늘 보고 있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가 길을 잃었다고 하면 그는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다 남겨두고 길을 잃은 그 양을 찾아 나서지 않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가 그 양을 찾으면 길을 잃지 않은 아흔아홉 마리 양보다 오히려 그 한 마리 양을 두고 더 기뻐할 것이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라도 망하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네 형제가 너희에게 죄를 짓거든 가서 단둘이 있는 자리에서 그에게 충고하여라. 그가 너희의 말을 들으면 너는 그 형제를 얻은 것이다. 그러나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거라. 그가 하는 모든 말을 두세 증인의 입을 빌어서 확정 지으려는 것이다. 그러나 그 형제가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여라. 교회의 말조차 듣지 않거든 그를 이방 사람이나 세리와 같이 여겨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는 것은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푸는 것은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거듭 너희에게 말한다. 땅에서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슨 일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있는 자리, 거기에 내가 그들 가운데 있다. 아멘. 자, 오늘 아침에는요, 방금 보신 이십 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을 다시 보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있는 자리, 거기에 내가 그들 가운데 있다 라는 말씀이에요. 결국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자리인 어떤 자리든 간에 소중하게 여기라는 그런 그 말씀이 되겠죠.
오늘 그 말씀을 보신 대로 여러 가지 주제들을 같이 다루고 있어요. 같이 다루고 있으면서 서로 또 연결되어 있는 그런 그 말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작은 사람 하나 소중하게 여겨라. 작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보잘것없이 여길 수 있는 사람들이란 얘기예요. 예, 작은 사람이란 건 꼭 무슨 뭐 어린아이 같은 이런 의미가 아니라 작은 사람 하면 보잘것없는 사람, 결국 사회적으로 약자들, 낮은 자들, 이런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무시당하죠. 예, 사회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무시당하기 일수죠. 압제당하고 눌리고 하는, 예, 이런 사람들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잃은 양에 대한 비유와 연결되어져 있죠. 어, 그리고 또 연이어서 말씀을 하는 것 보게 되면 어, 용서와 더불어 단절을 또 같이 말씀하시죠. 예, 용서해 주는 거. 근데 보면 한없는 또 용서는 아니고 어, 권고에도 듣지 않거들랑. 최종적인 권고는 교회 권고죠. 교회의 권고. 교회 권고마저 듣지 않으면 세리나 이방인처럼 여기라. 끊어버려라, 그런 얘기죠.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세리와 이방인은 아주 가장 불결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로 취급했거든요. 아예 상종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 아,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나요? 유대인의 기도문 중에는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은 것에 감사드립니다 라고 하는 기도문이 있을 정도로 이방인에 대한 아주 혐오감 같은 거. 음, 용서도 있지만 과감하게 끊어버리는 이런 부분들까지 또 같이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임의 소중함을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둘셋, 둘셋, 둘셋으로 모여 기도할 때 내가 또 들어줄 것이고 그들이 또 모였을 때 내가 함께 하겠다. 작은 모임, 작은 모임을 소중하게 여겨라. 이런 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제 보신 말씀은 마지막 내용으로서 모임, 작은 모임이라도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 그러죠. 사람은 사회를 구성을 하며 살죠.
무인도에 어떻게 홀로 살지 않는 이상은 또 다른 사람들과의 사회를 구성합니다. 이게 이제 인간의 본질적인 그런 그 모습이고 또 한편으로는 창조의 원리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아담 하나만 딸랑 만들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그를 도울 수 있는 여자 하와도 함께 만드셔서 그 에덴 동산에서 같이 살게 하셨어요. 최소 인원수지만 여하간에 사회를 구성을 하게 하셨습니다. 어, 이렇게 모임을 구성할 때에 아, 그 규모의 영향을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음, 아무래도 어, 구성원이 어떠냐, 그 모임이 많이 있느냐 적게 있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죠. 예. 어, 모임의 구성원이 많게 되면 그만큼 힘도 커지고 주변에 끼치는 영향도 커지게 되고 또 구성원 간에 주고받는 그런 그 관계들, 예, 관계들 이런 것들도 있죠. 예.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 모임 간의 구성이 많이 무너졌죠. 예, 근데 이게 굉장히 큰 스트레스라고 그래요. 예, 일단 만나지 못하는 이런 그 관계가 그건 뭐 에이, 그럴 수도 있죠가 아니라 아, 그게 본질적인 인간의 모습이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람들과 만남을 갖지 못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스트레스라는 거예요. 사람을 굉장히 힘들게 하고 피곤하게 한다는 거죠. 사람 만나는 것도 힘들다고 하는데 안 만나는 것도 굉장히 힘든 그런 그 모습인 것 같아요. 여간에 그런 그 모임들을 통하여서 서로 간에 주고받는 그런 그 영향들이 있죠. 아, 그런데 그 모임의 가치와 또한 그 중요성에 영향을 주는 것이 단순히 구성원의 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느냐라고 할 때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주신 말씀이 그 좋은 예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세요. 오히려 구성원의 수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님이 같이 계시는 것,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것. 이게 구성원의 모임의 수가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거기 주님이 함께 계시는 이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모임이라고 하면은 어떤 모임보다도 소중하죠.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주님이 함께 하시는 모임에 대해서 소중하게 여기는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단지 사람 눈에 보이는 대로 얼마나 되는 사람들이 모였나, 이것만 보려고 하고 이것만 생각하려고 그러고 이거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지고 태도가 달라지는 이런 그 모습들은 합당치가 않다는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모였다고 하면 그것 자체로서 너무나 소중하다는 거예요. 그 어느 자리보다도 가치가 있고, 왜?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이것보다 소중한 자리가 어디 있어요? 수적인 것에 좌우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그 모임에 많이 모였느냐 적게 모였느냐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지고 거기 모임에 참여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늘 주신 말씀대로 두세 사람이 모였다고 하세요. 두세 사람이면 가장 작은 모임의 수죠. 그렇죠. 어쩌면 나 혼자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네. 말씀에는 두세 사람을 언급하고 있는데 어쩌면, 어쩌면 거기 나 혼자만 있을 수도 있죠. 이렇게 가장 작은 수의 모임이지만 중요한 것은 모임의 사람의 수가 얼마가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기 주님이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할 때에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그 자리는 그 어떤 자리보다도 중요한 소중한 모임이 될 수밖에 없어요. 같이 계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지 적은 수의 사람만 모여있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적은 수가 모이면 그거 보잘것없이 여기는, 아무것도 여기는. 그러나 주의 이름으로 모였다 그러면 달라지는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모였다라고 하면 달라져요. 거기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그리스도인의 모임에서 이런 부분들을 잊어버리는 거죠. 어, 주의 이름으로 모여 거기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잊는 거예요. 그리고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대로 오늘은 몇 사람이나 왔나 이렇게 이제 접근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게 오면 달라지고 적게 오면 또 달라지고 기분도 달라지고 느낌도 달라지고 와서 보여주는 행동도 다르고 태도도 다르고 심지어는 말까지도 달라지는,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결국 모임을 자칫 무시하게 되는, 쓸모없는 그런 그 자리로 여겨버리는, 만들어버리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속이 소중하게 여기지 아니하는 어떤 부정적인 태도들, 언행, 심지어는 말과 행동에 있어서도 긍정적이지를 못하고 부정적인 그런 그 모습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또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랬을 때에 이 부분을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거기 함께 계셔서 그런 나의 모습을 다 지금 지켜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 오늘은 얼마 오지도 않았네. 그리고는 와가지고 보여주는 태도, 감정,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그걸 주님이 다 지켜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왜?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 하겠다고 그러셨기 때문에. 거기 단순히 사람 몇 사람만 앉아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잊어버려요. 주님이 거기 함께 있겠다고 하는 걸 잊는 거예요. 모임의 자리에 심지어는 혼자 있을지라도 주의 이름으로 모인 자리이기 때문에 거기 혼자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함께 계십니다. 이것을 믿고 주의 이름으로 모인 자리에는 언제나 진지하고 주의 깊은 그런 그 신앙적인 어떤 태도들, 자세들, 이런 그 모습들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그 모임의 수가 많고 적음에 따라서 어, 사람들에게 끼치는 영향이 틀림없이 있어요.
여러분도 주의 이름으로 모이지 않는 또 다른 어떤 모임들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예, 그렇죠? 뭐 개인 모임이니 어떤 뭐 특정한 어떤 뭐 취미 생활을 위해서 모이는 어떤 모임도 있고, 이런 모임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적을 때와 많을 때가 달라요. 예. 뭐 틀림없어요. 많고 적음에 따라서 어떤 영향을 주고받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보여지는 모습들도 다르고요. 틀림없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의 이름으로 모였다라고 하면 얼마가 되느냐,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얼마나 되는 사람들이 모였느냐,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정말 그 모임에 중요한 건 주님이 지금 나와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이 약속이기 때문에 그건 틀림없이 그렇게 하세요. 둘, 셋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건 틀림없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이걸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가 됐던 그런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모였을 때 잊어버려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모임의 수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언행이 좌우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것 때문에 영향받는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어떤 모임들과 같이 주의 이름으로 모인 자리를 그렇게 해서야 되겠습니까? 많고 적음에 따라서 우리의 태도가 달라지는 이 일에서는 안 된다는 거죠. 두세 사람일지라도 소중하게 여기고 또 그 모임 자체를 사랑하고 또 기뻐할 때 또 주님을 소중하게 여기는 이런 그 모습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주님처럼 세상에 가장 소중한 분이 어디 있습니까? 그 그런 분이 와 계시는데 에게 오늘은 하나밖에 안 왔네? 그리고는 와가지고 이상한 그런 그 부정적인 모습들을 보여준다 그러면 결국 누구를 무시하는 거예요? 그 자리에 와 계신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무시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생각해 보세요. 여기 이 자리에 면장, 도지사, 국회의원, 대통령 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주님이 와 계시는, 임재해 계시는 이런 거 생각한다 그러면 한 사람이 와 있다고 해가지고 우리의 태도와 어떤 것들이 부정적이 된다고 그러면 누구를 무시하는 거예요? 거기 와 계시는 예수님을 함부로 대하는, 무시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지인데 주의 이름으로 모인 자리마다 여러분 소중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 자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모임들, 어, 사역의 자리, 소그룹들이 모여 지금 모임 못하고 있습니다만 해도 한둘이 모였다? 거긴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같이 계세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소중하게 여겨야죠. 신앙의 진지한 그런 그 태도들, 그런 그 자세들이 있어야 되겠죠. 어, 어, 주님이 같이 계시기 때문에, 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런 그 모임의 자리들 경멸하거나 무시하는 이런 모습이 없어야 될 것 같아요. 주의 이름으로 모인 자리마다 소중하게 여겨서 여러분의 그 믿음들을 또 잘 고백되어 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